안녕하세요. 전기공학과 김윤아입니다. 진로를 확실히 정하고 졸업을 대비하고자 이번 찐로 탐색에 참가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워크넥에서 이렇게 설문조사하는 것입니다. 직업에 대한 가치관과 대학생 진로 준비를 정도를 검사하는 설문조사를 먼저 진행해 보았습니다. 이 두 가지 설문조사를 한 결과 이렇게 저의 진로에 대한 내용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안정적이고 계획적인 직업을 선호하는 것을 이번 검사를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은 저의 역량 탐색입니다.
네, 물어보았습니다. 스펙이란
찾은 진로를 위해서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 그리고 역량을 어떻게 쌓아야 할지를 정리합니다. 다음은 저의 진로와 관련된 기업 분석입니다. 채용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졌는지 등을 알아보고 이렇게 문서로 작성해 보기 좋게 정리합니다. 이번 찐로 탐색을 통해서 저의 목표와 방향성을 찾는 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할 일을 하기 전에 중요한 것은 내가 무엇을 원하는가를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